로사리오의 집 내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는 어, 면담실입니다. 면담도 하고 고해성사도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 두었습니다. 그리고 어, 로사리오의 집은 이천십사 년 시월 팔일에 교장이셨던 음, 황철수 바오로 주교님께서 어, 축성을 하셨고요. 여기가 이제 현관 입구입니다. 그러면 여기 간단하게 이렇게 성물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자비신심과 관련된 어, 상본, 그리고 성상, 그리고 이렇게 자비신심과 관련되어 있는 공부할 수 있는 책들이 이렇게 다수 비치가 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어, 주방입니다. 주방 내부는 한 이십 명 정도 해서 이십 한 서너 명까지 들어갈 수 있는데, 여기는 지금 그 코로나 때문에 탁자를 이렇게 모아놨습니다. 나중에 제대로 배치가 되면 한 이십 명 이상은 어, 와서 식사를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원두커피를 어, 드실 수 있도록 해놓았고, 이쪽에 가면은 또 믹스커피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이게 자판기가 있고, 정수시설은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살균 소독기고요. 그리고 여기가 주방인데 이 안에는 비품들이 다 있어서 충분히 식사를 준비해서 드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여기 로사리 집에는 따로 식사를 준비할 수 있는 그런 구조가 아니기 때문에 직접 와서 식사 문제는 해결을 하셔야 됩니다. 이렇게 주방을 잠시 둘러보았고요. 이제 경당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여기가 경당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코로나 때문에 의자 배치가 좀 어수선하기는 합니다만, 음, 여기는 십사 층가 실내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의 십사 층가 일, 이 년 전에 태풍으로 해서 다 망실이 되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필요하다면은 이 실내에서 어, 십자가의 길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고요.
경당 규모는 그렇게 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가 제일 중요한 곳이죠. 이게 항상 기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여기는 폴란드에서 모셔온, 어, 파우스타 성녀 유해가 모셔져 있습니다. 위에 자비의 성본이 모셔져 있고요. 경당은 이렇게 그렇게 넓지는 않습니다만은 이십 명에서 이십 한 삼, 사 명 정도는 충분히, 예, 피정을 할 수 있도록 되어 있고요. 옆방이 이제 여자 숙소인데요. 여기 경당과 이렇게, 예, 경당이 조금 협소하기 때문에 여기에 창문을 만들어서 이 옆에서도 미사 참례를 할 수 있도록, 어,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는 이제 여자 숙소고요. 한 십 명 정도는 넉넉하게, 예, 주무실 수 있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방 안에 연결되어서 여기가 이제 탈의실입니다. 어, 샤워실이고요. 이거는 이제 여자 숙소에 딸려 있는, 어, 샤워실입니다. 그리고 여기 화장실도 이렇게 같이 함께 붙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남자 숙소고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어, 이십 명 남녀, 그러니까 남자 여자 각, 어, 분리했을 때 각 방마다 한 십 명 정도는 넉넉하게 잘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고, 이게 남자 화장실이고요. 여기는 이제 남자 샤워실로 되어 있습니다. 이 방이 이제 구조가 같이 열려져 있기 때문에 같이 통과해서 남자 방에서 여자 방으로 건너가는 것이 아니라 이쪽 출입문을 해서 바깥으로 따로 나가도록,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소개해서 잠깐, 어, 잊어버렸습니다. 아, 이곳이 이제 뭐 혼자서 유튜브 방송하는 장비라고는 이 삼각대 하나가 있는데, 이곳에서 매일 전례는 오후 세 시 기도를, 어, 이곳에서 봉헌을 하고요. 저녁에는 밤 열한 시 삼십 분에서 밤 열두 시 삼십 분까지 성시간을 이 경당에서, 예, 파우스타 유해를 모시고 여기에서, 어, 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어, 로사리오집 피정집 내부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